심장기능 영상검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환자가 시행받을 검사에 대한 정보를 애니메이션을 통해 알기 쉽게 제공함으로써 동의서 작성을 위한 의료진의 설명 과정을 보조하고 환자 본인이나 보호자가 자주적 의사에 따라 검사 여부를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검사의 목적 및 효과. 심장은 혈액을 순환시키는 펌프 기능을 담당하는 장기로서 두 개의 심방과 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좌심실 구혈률이란 좌심실이 최대한 이완했을 때와 수축했을 때의 부피 차이를 최대한 이완했을 때의 부피로 나눈 것으로 좌심실이 한번 수축할 때 대동맥으로 밀어낼 수 있는 혈액의 비율을 말합니다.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관상동맥 질환, 약물에 의한 심근증, 심장판막 질환 등이 발생하면 심근벽의 운동 이상으로 인해 좌심실 구혈률이 감소하면서 심장의 펌프 기능이 저하됩니다. MUGA scan, 게이트 심장 혈액풀 검사 등으로 불리는 심장기능 영상검사는 혈액 속으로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한 다음 심장 내부에 고여있는 혈액으로부터 방출되는 방사선을 심장 박동에 맞춰 반복적으로 스캔하는 검사입니다. 심장기능 영상검사는 심장 내부에 모여있는 혈액량의 변화를 심장 박동 주기에 맞추어 영상화할 수 있기 때문에 심근벽의 운동 이상을 찾아낼 수 있을 뿐 아니라 좌심실의 구혈률을 계산하여 좌심실의 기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심장기능 영상검사는 심장기능 평가에 다양하게 적용될 수 있는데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 주로 사용됩니다. 허혈성 심장질환. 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해당 부위의 심실벽 운동에 장애가 나타나고 좌심실 구혈률이 감소하기 때문에 본 검사를 통해 관상동맥 질환을 진단하고 예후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심장판막 질환. 심장판막 질환이 있는 환자에서 좌심실 심박출 계수를 평가하여 심장의 펌프 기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약물에 의한 심장독성 평가. 심근증을 유발하는 항암제 등을 투여하는 환자에 대해 약물에 의한 심독성을 예측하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검사 과정 및 방법, 검사 부위 및 추정 소요 시간. 검사 전 준비 사항.
검사를 위해 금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커피나 초콜릿 등 카페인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검사 이틀 전부터 드시지 마십시오. 혈압약을 포함하여 평소에 복용 중인 약물이 있는 분들은 의료진의 복약 지도에 따르십시오. 금속 재질이 있는 상의는 촬영에 방해가 되므로 검사 시 피해 주십시오. 본 검사를 위해서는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해야 하므로 현재 수유를 하고 있거나 임신 중인 분 또는 임신을 예정 중인 분들은 반드시 검사 전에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검사 과정. 먼저 방사성 의약품 흡수를 위한 예비주사를 맞습니다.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후에 방사성 의약품 주사를 추가로 맞고 심전도를 부착한 상태에서 검사대에 누운 다음 약 삼십 분간 촬영을 진행합니다. 검사 중 몸을 움직이면 정확한 영상을 얻기 어려우므로 불편하시더라도 잠시만 참고 의료진의 지시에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소요 시간. 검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대략 한 시간 정도입니다. 발현 가능한 합병증의 내용, 정도 및 대처 방법. 본 검사와 관련하여 특별한 합병증은 없습니다. 다만 현재 수유를 하고 있거나 임신 중인 분 또는 임신을 예정 중인 분들은 방사성 의약품으로 인한 영향을 피하기 위해 반드시 검사 전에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검사 관련 주의사항. 검사 후에는 방사성 의약품이 체외로 빨리 배출될 수 있도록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항이나 항만의 보안검색대를 통과할 경우에는 방사선이 측정될 수 있으므로 검사 후 칠 일 이내에 검색대를 통과하는 여행이 계획된 분들은 검사 사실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타 사항. 검사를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검사 방법. 관상동맥 질환이 의심되거나 심장판막 질환이 있는 환자, 심근에 독성이 있는 약물을 투여하는 환자 등에서 심장의 펌프 기능을 올바로 평가하기 위해서는 좌심실 구혈률을 정확히 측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심장의 펌프 기능을 평가하는 다른 방법에는 심장 초음파 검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좌심실 구혈률은 심장기능 영상검사를 통해 더 정확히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의료진들은 환자의 상태에 맞춰 최선의 검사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심장기능 영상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